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캠TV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자, 날씨가 추워진 만큼 백패킹을 가셨을 때 쉘터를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백패킹이다 보니까 뭐 무게라든지 설치 장소, 그리고 가격, 뭐 여러가지 조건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자, 제가 오늘 들고 나온 이 쉘터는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해소시켰다, 그런 쉘터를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쉘터는 MSR 프론트 레인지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이놈 MSR에서 나온 프론트 레인지라는 쉘터를 리뷰를 해볼 겁니다. 자, 텐트 케이스의 길이는 이 정도가 되는데, 즉 패킹 사이즈는 이 정도가 되는데, 기본 구성품에 폴이 따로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누르면 누르는 족족 압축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축색을 따로 사셔가지고 압축을 하셔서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 쉘터의 무게는 무려 74g입니다. 1kg가 채 안 되는 무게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패킹에는 아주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게가 진짜 대박이죠. 자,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 구성품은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스킨이 있고요. 전 그린 색상이에요. 그린 색상이라서 요 메인 스킨이 있고, 그 다음에 팩이 들어있고, 자, 그 다음에 요 밴드가 들어있는데, 이 밴드는 등산 스틱 같은 경우에 이 높이를 커버시키기 위해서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때 폴 두 개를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밴드가 되겠습니다. 자, 요 밴드 하나, 요렇게 단출하게 세 가지가 기본 구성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먼저 도어 방향을 확인을 하신 후에 스킨을 쫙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관계로 pack down을 일단 진행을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어 방향을 확인을 하시고 펼쳐줬다면은 여느 티피 텐트와 동일하게 pack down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 하나, 뭔지 아시죠? 티피 텐트 칠 때는 pack down을 진행할 때 webbing을 다 풀어준 상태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풀어준 다음에 pack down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ack down을 진행을 하셨다면 이제 이런 타프 폴이나 스틱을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가서 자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자립을 시켜준 다음에, 자, 이 부분이 붕 떠있죠? webbing을 안 당겨서 그런 건데 webbing을 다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webbing을 다 당겨준 모습, 설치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자, 여느 티피 텐트와 마찬가지로 설치가 굉장히 쉬워요. webbing을 풀어준 상태에서 pack down을 하고 들어가서 폴만 세워주면, 예, 설치는 끝이 나죠. 자, 이 프론트 레인지의 사이즈는 274에 274에 162입니다. 무게도 가볍고 공간도 어느 정도는 나와요.
자, 여기가 메인 도어 뒷부분인데 ventil이 하나 나와 있죠. 자, 이 쉘터는 외관을 따로 설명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쉘터의 사이즈가 274, 274인데도 불구하고 티피 쉘터다 보니까 좀 죽는 공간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조금 협소한 그런 느낌을 좀 받네요. 자, 여기가 아까 외관에서 봤던 도어 뒷부분에 있는 ventilation 부분이고요. 뭐 딱히 설명드릴 거는 많이 없습니다. 자, 바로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장점 첫 번째, 가볍습니다. 1kg가 채 안되는 74g. 두 번째, 티피 텐트는 다 그렇죠. 설치가 편합니다. 예, 설치가 쉽습니다. 장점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이 텐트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떠오르지 않아요. 바로 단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점 하나. 제가 지금 체어에 앉아있긴 하지만 불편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머리가 이렇게 다 닿이고 체어를 쓰다 보니까 높이가 높아져서 되게 갑갑한 느낌이 들어요. 구매 사이트에 보면은 체어 사용한 그런 사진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체어 모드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불편해요. 두 번째, 야침도 아닌 것 같아요. 야침 모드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하이 버전은 절대 안 되고 로우 버전으로 쓴다고 해도 동계 침낭은 부피가 있기 때문에 이 외벽에 무조건 침낭이 닿입니다. 얘도 결로가 좀 많이 상당한 편인데 그렇게 되면 침낭이 다 젖겠죠. 아닌 것 같아요, 야침 모드도. 자, 세 번째, 스커트가 없기 때문에 붕 뜹니다. 외부 공기 유입이 엄청 잘 돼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앉아 있지만 바람이 너무 잘 들어옵니다. 자, 네 번째, 그렇기 때문에 난방이 잘 안 됩니다. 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리액터를 켜놓으면은 조금은 되겠지만은 이 뜬 공간으로 인해서 외부 공기 유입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난방은 진짜 거의 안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다섯 번째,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이 아닙니다. 뭐 구성품도 별로 없고 뭐 그런데 제가 이 텐트를 34만 4천원을 주고 샀어요. 뭐 이름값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34만 4천원을 주고 이 쉘터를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 랜턴 걸이가 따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데 이렇게 나와 있는 요런 고리, 요런 데다가 랜턴을 걸어야 돼요. 그렇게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랜턴 걸이가 따로 없습니다. 자, 제가 총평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쉘터를 되게 생각 없이 구매했어요. 그게 좀 후회스럽기는 한데 관심 있게 지켜보는 쉘터였는데 이렇게 막 쳐보다가 색상도 그린 컬러고 무게가 74g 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괜찮겠는데 하고 그냥 별 생각 없이 구매를 했는데 아, 웬걸 와가지고 이제 막상 써보니까 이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체어를 쓰면은 이 앉은 높이 높아지기 때문에 좀 되게 갑갑한 느낌이 들고 그 야침은 거의 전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이거를 제가 좌식 모드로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또 나름 괜찮았어요. 왜냐면은 설치도 빠르고 가볍고, 그래서 좌식으로 이제 딱 써봤는데 리액터를 암만 켜놨다고 해도 밖에서 외부 공기 유입이 되기 때문에 게다가 또 좌식 모드여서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비추한다고 제가 영상을 찍는 겁니다. 굳이 34만원에 이런 쉘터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쉘터라는 것은 제 생각에는 동계 때, 추울 때 사람이 많아질수록 사람들이 같이 어울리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이 쉘터입니다. 근데 굳이 1인이나 2인 요 정도 소규모로 가는데 쉘터를 굳이 저는 안 사시길 바래요. 왜냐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서 백패킹을 다니고 있는데 전 쉘터를 따로 안 챙겨갑니다. 그럼 뭘 챙겨가냐? 제가 리뷰 영상을 찍은 것 중에서 날로3gt라는 그런 터널 텐트가 있습니다. 저는 두 명이서 갈 때는 그 텐트를 들고 가요. 왜냐면 터널 텐트의 구조 자체가 이너 텐트가 따로 있고 전실이 따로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는 공간이 따로 있고 노는 공간이 따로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너 텐트에는 잘 준비를 미리 다 해놓고 전실 공간에 짐을 놔두고 이제 거기서 요리도 하고 뭐 술도 한 잔씩 하고 그런 용도로 제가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쉘터를 굳이 안 챙겨가요. 쉘터를 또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또 쉘터 비용이 들어가죠. 그리고 쉘터의 무게 또 추가되죠. 그리고 부피, 쉘터를 또 챙겨야 되니까 그만큼 배낭의 부피가 또 엄청 또 차지를 합니다. 어느 정도 많이 다닌다, 뭐 많은 분들과 많이 다니신다면은 쉘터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면 소규모로 다니신다면은 저는 터널 텐트를 오히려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MSR 프론트 레인지라는 쉘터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제가 장비 리뷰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장비, 가성비 장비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Take it to the top.